그녀에게 있어 제2의 고향과도 같은 일본. 바로 이곳에서 가수 김연자의 역사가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연일 한국과 일본을 오가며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는 그녀가 오랜만에 추억의 장소를 찾아 여유를 즐겨봅니다.
요즘에는 여기가 일본인지 우리나라인지 구별을 못할 정도로 일만 하고 가니까 이런 여유를 좀 즐기고 싶은데 좀 행복한 비명이죠 뭐. <laughs> 근데 여기는 진짜 옛날에 저기 일본에 처음 왔을 때 정말 자주 온 데라 꼭 친정이 돌아온 것 같아요.
도쿄의 유명한 관광 명소인 아사쿠사.
제 생각에 여기가 제일 저는 이쁜 것 같아요. 여기가 제일 일본 같지가 않을까, 동경 내에서도.
그중 유명한 신사로 가는 길은 눈길 닿는 곳마다 관심 가는 것 투성입니다.
내가 사고 싶은 거는 따로 있는데. 과자, 안주.
한참 거리를 걷던 그녀의 눈에 들어온 것은
맛있겠다.
한 가게에서 파는 튀긴 만주. 뭘 먹을까 한참 고민을 하더니
초콜릿なしで全部ください。 1個ずつ。 예.
살이 쪄서 옷을 고쳐야 한다고 하더니 튀긴 만주를 종류별로 사는 그녀. 간식을 정말 좋아하시나 봐요.
카레빵도 있고 다 이제 튀겼어요. 이 속에 호박도 있고. 이거는 샘배, 일본 과자. 그러니까 장으로 만든 과자. 간식을 좋아해요. 그러니까는 주식보다는 간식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 밥알보다는. 가미나리몽이라고 유명한 절인데 혹시 결혼하셨어요? 결혼했으면 저기서 빌으세요. <laughs> 좋은 사람 만나게.
일본에서의 데뷔를 앞두고 그녀는 이 신사에서 많은 기원을 했다고 합니다.
워낙 옛날 일이라 기억은 안 나는데 그냥 뭐 일본에서 대성공하게 해달라고 빌었겠죠.
그때가 18살 때 말씀.
그리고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왔을 때 이제 신곡을 발표할 때마다 와가지고 또 신곡이 대히트치기를 바란다고 또 했고. 예, 여긴 굉장히 좋아하는 거리예요. 괜히 이렇게 뭐랄까 좀 거리 걷는 것만 해도 행복해지고.
이번에도 간절한 기도를 하는 그녀. 2018년의 새해 소망을 빌어봅니다.
여기가 점 보는 거.
한 해의 운을 점쳐볼 수 있는 점깨 뽑기.
이게 뭐야? 나이대로 하나?
동전을 넣은 후 통에 있는 막대에서 번호를 뽑아 해당하는 번호의 서랍을 열면 점깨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그러잖아. 아, 여기서
생각만큼 잘 안 나오는 게 문제입니다.
안 나와. <laughs> 이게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번호가 나오는 거에서 그거 번호에서 빼면 되는데. 이게, 아, 좀 해줘 봐봐. 왜 안 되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지만
안 나와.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은데.
그니까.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다. 아, 힘들어. 그래가지고 여기 보는 거야. 60. 와, 아까 지금 내가 60 열었잖아. 점쟁이네.
과연 그녀의 2018년 운세는 어떨까요?
다시 집어넣고. 그냥 속일이래, 속일.
속일?
어, 백일이 나와야 되는데.
꼭 성공하게 해달라고 기원하던 신사 말고도 또 다른 추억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처음으로 무대를 섰는데 지금은 멋지지만 리뉴얼 해가지고 더욱더 굉장히 좀 허름한 데였었어요, 여기가. 근데 여기가 이제 엔카 가수들 등용문이라고 해야 될까. 당시 이만행을 주고 여기를 출연시키는 거예요. 그냥 레코드 회사에서 돈을 주고, 그러니까 우리 이제 그때 당시 토리오였는데 토리오에서 제일 이 가수를 응원합니다 해서 저를 추천해서 여기서 이제 제일 처음에 여기서 섰죠. 제일 처음에 제가 18살 일본에 처음 와가지고 그때 기억을 지금도 못 잊죠. 그리고 여기서 제가 이제 이렇게 성장해서 3년 전에 섰을 때는 기분이 좋죠. 그 뒤로도 여기서는 자주 했었어요, 공연은. 자주 했었었는데 그 제일 처음에 그 긴장감은 지금도 기억하고 있잖아요.
누구보다 간절히 성공을 바랬지만 준비 없이 찾아온 기회였기에 조금은 안일하게 생각했던 그녀.
여자의 일생 이후 3년간 별다른 히트곡 없이 방황하던 그녀에게 결국 소속사는 해고를 통보했습니다.
역시 인생이라는 게 그렇게 달콤하지만은 않구나, 그걸 느꼈죠. 사실은 해고라는 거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전속 계약 통보가 온 줄 알고 기분 좋게 열었더니 해고 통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해서 아, 이게 정말 사회구나. 다시 또 쓴맛을 또 알았죠. 첫째 이유는 살쪘었어요.
아,
너무너무 그냥 할 일 없어서 맨날 먹기만 해가지고 그 턱이 3개나 돼가지고요. <laughs>
아, 그럼 여태까지 인생 최고의 몸무게가 그 당시.
네, 최고의 몸무게였을 거예요. 근데 누가 봐도 제가 가수 될까? 그 정도의 그 뭐랄까 좀 카리스마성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첫 번째고, 너무 그 뭐랄까 좀 너무 제 고집만 부린 것 같아요. 일본에 좀 맞추려고 노력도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 제 자신이 너무 한국 사람인데 왜 저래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뿌리쳤던 것 같아요.
그리고 1988년 다시 찾아온 두 번째 기회. 아침의 나라에서를 개사한 곡으로 대박이 났고 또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변두리 분들이 엔카를 참 좋아하세요. 변두리에 사시는 분들. 그래서 거기를 이제 저희들이 돌면서 CD숍에서 돌면서 캠페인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기거든요. 뮤직숍 당이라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제가 데뷔 때부터 계속 캠페인을 했어요.
일본의 독특한 홍보 문화 캠페인. 웬만한 가수라면 전부 이 홍보 일정에 참가해서 자신의 곡을 알리는 데 힘쓴다고 합니다.
아, 맞아요. 저게 기회 맞아요. 앞에다가 이렇게 무대를 만들어요. 여기서 이렇게 무대를 만들어서 그리고 여기서 이제 CD를 놓고 팔고 그다음에 손님들이 여기 쫙 있는 거죠. 손님이 쫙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제 신곡은 물론 불러야 되고 이제 내려와서 CD 파는 데서 옆에 서가지고 CD를 사주신 분한테 전부 인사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사인 같은 거 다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사진 저기 악수하고 또 사진 다 찍고. 그래서 여기 정말 그쵸, 제가 30년 동안 왔다 갔다 한 데죠. 신곡을 낼 때마다.
일본 생활 30년, 음악 인생의 추억이 가득한 레코드 가게. 과연 그 안은 어떤 모습일까요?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お久しぶりです。お元気ですか？あ、本当にいつもお世話になってまして。
우리나라에서는 점점 보기 힘들어지는 레코드 가게. 일본에서는 아직도 활발하게 영업 중인데요.
何年ぶり？全然最近お忙しくて。
3年ぶり。
3年か4年ぶり。
3년? 3, 4년. 제가 요즘에 캠페인 좀 게을리해요, 제가.
そう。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いやいや、とんでもない、とんでもない。
ちゃんとクリオにします。
行ったり来たりね、本当。でもね、今日お会いして安心した。お元気そうで変わらなくて。頑張ってるね。
日本にいない時は韓国、韓国にいない時は日本ね。
だからそれ小林君も言ってた。
그런데 이 가게가 굉장히 오래된 곳이랍니다.
もう何年ですか？
もうだんだしてね。
うん。
45年ぐらい。
봐, 45년 됐대잖아. 이 가게 낸 지. 이게 45년 동안에 모든 가수들이 여기를 다 거쳐가는 거예요. 이게 마마가 열심히 팔아주셔가지고 CD를 팔아주셔서 사장님하고 두 분이서 그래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손으로 팔아가지고 그다음에 히트곡으로 연결시키는 10만 장, 뭐 20만 장 이렇게. 오면은 수고하네 응, 응, 맞아.
CD 응, そう。
제가 노래를 이제 하면은 신곡을 이제 소개를 하면은 응, 그때부터 이제 CD 사러 오셔가지고
응, ツーショット写真撮ってね。
예, 사진도 찍고 이게 다 이제 그때 이제 마마도 이제 찍으시고.
가게의 역사를 알려주는 수많은 사진들. 유명인들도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 없는 가수는 가수가 아니야. <laughs> 여기 없는 사진은.
그렇다면 그녀의 사진도 당연히 있겠죠?
이렇게 그 중에 누구겠습니까? 이 많은 미인 중에 저도 못 찾았어요. 너무 미인이어가지고. <laughs> 여기 있어요.
네,
저게 언제예요, 그러면?
봐요. 이게 2009년이네요. 그러니까 마마, 이거 마마만 일본말로 쓰고 많이 많이 사랑해요 한글로 내 가이테는. <laughs>
마치 고향이라도 온 듯 옛 추억에 잠겨있는 그녀.
여기는 진짜 암야항로라 가지고 29년 전? 한 8년 전일 거 이게. 마마도 젊다. 마마 먹까이. <laughs>
1988년 다시 한번 일본 무대에 진출한 후 암야 항로, 도사후의 눈 노래, 뜨거운 강 등을 연달아 히트시키면서 최고의 가수로 등극한 김연자 씨. 이후 회당 출연료가 1억을 호가하는 등 그야말로 대박을 기록했습니다.
なんかね、こんな華やかじゃない。やっぱりほら緊張してたんだと思うの。
日本語とハングルとあれでこんなにお話ししなかったと思う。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キム・ヨンジャですとおっしゃってたけど、ただ歌はほら素晴らしかったよ、ヤコールは本当に。ねえ、大ヒットだったもんね。キム・ヨンジャさん見えますよだけどいっぱいになったのよ。それでバップさんがこんなに集めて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っておっしゃったんだから。
<laughs>
やっぱり心配じゃない、半信半疑で。初めてのね、お店来てね。
29년 전인데.
ねえ。だからそれからすごくよくしていただいて、本当に。
그걸 기억하고 계신다.
한국에서 온 어린 가수가 잘 버틸 수 있을까 생각했던 사장님. 결국 그녀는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ヨンジャさんも偉いと思うよ。国柄だからキャンペーンなんかやらないのにね、日本でやっていただいたんだから、キャンペーンってことを。そう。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없잖아요.
と思うよ。
当たり前ですよ。
いや、当たり前。
日本の演歌歌手でデビューするんだったら当たり前です。
偉いよ、本当に。
いやいやいやいや、お世話になりまして。ここまで育てていただきました。
もう立派に育てられて本当にヨンジャさん素晴らしい。ねえ、本当に知らない人いないもんね、キム・ヨンジャさんの名前。
ありがとう。
本当に日本中。
本当ありがとう。いつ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元気でいらして。
먼 타국 땅에서 이렇게 그녀를 아껴주는 사람들이 있으니 정말 뿌듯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아낌없는 애정을 주는 또 다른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한 건물로 속속 들어가는 사람들, 나이도 성별도 다양합니다. 2층으로 올라가자마자 눈에 띄는 것은 벽면 가득가득 붙여져 있는 사진들. 바로 김연자 씨와 일본 팬들이 함께 찍은 사진들이라고 합니다. 그녀의 얼굴이 그려진 부채며 플랜카드까지.
キム・ヨンジャ後援会色紙部、私たちいつまでも応援します。これ今日のために作りました。綺麗な素晴らしい声、日本の歌手歌えないヨンジャさん、すごいパフォーマンス、 Good。
김연자 박물관이라고 할 정도로 많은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는 이곳. 이곳에서 그녀의 노래도 배운다고 하는데요.
この写真、20年以上前、キューバに、公園に行きました。そして合間に海水浴やりました。これが、新聞に載りました。今日はヨンジャさんの講演会の人全部じゃなくて狭いから、15、6人、20人ぐらい、20人ぐらいじゃないかな。ちょっと狭くてなんか申し訳ないね。
はい、どうも。
どうもすいません。안녕하세요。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의 주인공, 그녀가 도착하자 반갑게 맞아주는 팬들.
すいません、遅くなりました。
そういうところすみません。いやいや、ようこそようこそようこそ。どう？
あー、かわいい。最近の雑誌もあるんだ。
この間のディナーショーの。
うん。地方趣味と。うん、いや、違う。
うん、違う。え
사이타마현 시키시라는 데인데 거기에 그 저 데뷔 그러니까 30년 전부터 저를 응원해 주시고 아주 여기 지부장? 팬클럽 지부장님이세요. 예, 오래됐어요. 한 30년.
그러니까 여기 사진만 봐도 그 시간이 되게 오래됐다는 게 느껴져요.
예, <laughs> 그쵸.
팬들과 함께한 수많은 추억들, 그 열정이 정말 대단합니다. 이 정도면 거의 소속사 직원급 아닌가요?
이 공간은 그냥 선배님을 위한 공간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これひどいよね。
네, 여기, 네.
え。ひどい。
なんか김연자の店みたいよね。今それ言ってんのよ。
ああ。
なんか김연자の店みたいに他の人入れないんじゃないのここ。
入れないです。
<laughs> 딴 가수들도 많은데 그죠? 고맙죠. 그래서 제가 여기로 모신 거예요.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좀 역사가 보이니까.
연령대는 높지만 여느 아이돌 팬클럽과 같이 그녀를 위한 선물도 건네줍니다.
いらんこおるわ。
좁은 가게 안이 발 디딜 틈도 없이 팬들로 가득 찼습니다.
若いな。俺がハンカチ渡したんです。
これ松本さんのアルバム？
そう。
あ、そうなの？
ね。
何年度ですか？
え
何年度？
多分95年。
95년도니까 몇 년 전이야?
1995 年、22年前。
22년, 22년 전. 22년 전 제가 공연하면서 눈물을 좀 많이 흘리는 편인데 그때 빌려주셔가지고 눈물을 닦은 수건을 이렇게 그대로 놓는 거야, 지금.
<laughs>
손수건을, 예, 세탁금しないで.
洗濯しないで。
아, 세탁.
洗濯しないで、そのまんま、ここに入れてます。
参ったな。ありがとう。
いい。
恥ずかしい。 아니, 이분이 일부러 가져오셨대요, 앨범을. 무거운데 重いのにすみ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で、何でも
지난 30여 년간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그녀를 응원해온 팬들. 이들이 있었기에 엔카의 여왕 김연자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これは何年前ですか？
これ、だから22年前、清水さんが送ってくれて。
ああ、22년 전.
세월이 흘러 얼굴은 변했지만 팬심은 그대로입니다.
제가 사실은 진짜 일본에 처음 해가지고는 일본어를 제가 잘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 단계를 아주 참을성 있게 다 이렇게 지켜봐 주셨기 때문에 그 어린애가 어른으로 성장할 때 지켜보는 그런 마음으로 아마 팬들은 저를 지켜봐 주셨을 것 같아요. 예쁘게. 참 고마운 분들이죠. 이분은 올해 88살, 우리나라 나이로 89살 생일을 맞이하셔가지고 이분은 환갑 때부터 저를 응원해 주셔가지고 89이 되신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는 뭐랄까, 이분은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80살 되셨을 때 일본에는 60, 70, 88이거든요. 그 잔치라는 게. 그래서 88 되면 우리 잔치합시다 해서 제가 얼마 전에 잔치해드렸어요.
아, 그분이시구나.
네, 그분이세요.
아, 아.
츠지상. 네.
88歳の誕生日お祝いしていただいて、ジャケットもいただいて、もうこれ以上の喜びはありませんでした。
연자 선배님이 어디가 이렇게 좋으셔서, 예, 아직도 이렇게 만나러 오시고 하시는지.
第一に歌が好きです。ヨネさんの歌。
첫째는 노래를 좋아하시고,
2番目、
두 번째는
人柄が好きです。
사람이 됐다고. 아, 인간성을 좋아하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それで二十何年間、ヨンジャ一筋でいました。
아,
그럼 어디서 오신 거예요, 지금?
지금 그러니까 오사카.
오사카?
예.
어,
오사카, 군마 전부 그래요. 저기 오츠, 저기 센다이, 미양이 전부 다 틀려. 여기는 히메지, 코베 전부 틀려. 여기는 저기 뭐야, 이나카, 이바라키. 일본에 있으면 외롭지가 않아요. ね、みんな家族みたいなので、私は日本でね、活動してても、やっぱり寂しくない。ね、皆さんがいらっしゃるから、もうすぐお金貸してって言ったらお金貸してくれるし。 아, 진짜 제가 돈이 없어서 돈이 갑자기 없는 게 아니라 은행 갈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팬한테 전화를 했죠. 나 100만 원만 다 좀 빌려달라. 밑도 끝도 없이. 그러면은 누가 빌려주겠어요. 그렇잖아요. 갑자기 그것도 그날 필요한데 빌려주더라고요. 돈 어떻게 만들어서. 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하더니 만들어가지고 100만 원을 빌려줘가지고. 저희들은 이제 워낙 이제 우리나라가 바쁘니까 와서 바로 일하러 가야 되니까 돈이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돈 빌려줘, 돈 빌려줘, 돈 빌려줘. <laughs>
멀리까지 온 팬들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준비한 그녀. 윤기가 차르르르 흐르는 초밥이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요.
一番好きなのはイクラ。はい、分かってます。
いくらが落っこっちゃって、いくら。
ちょいとお待ちを。
아, いただきます。
何巻取った？
워낙 바쁜 스케줄 탓에 이렇게 팬들과 함께하는 자리를 자주 가질 수는 없지만 그래도 기회가 될 때마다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려는 김연자 씨.
민치, 민치.
그래서 팬들이 그녀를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오래되셨어요. 언니!
ことちゃん。
코토짱! 変なお姉さん。
한 번 팬은 영원한 팬, 이들이 그녀에게 푹 빠진 이유는요.
ヨンジャさんの歌を聴くとしびれるんですよ、上からずっと。
とても私のね、声の音色では悲しさがすごく入ってるんだけど、日本の方ってそういう音色好きなんですかねって。
好きなんです。大好き。大好き。
あ
うん。あ、キムチもね。
와사비하고 김치하고 섞인 그런 맛을 갖고 있다고 그러시네요.
식사가 끝나고 소장하고 있는 애장품들을 하나 둘씩 꺼내는 팬들. 한국 가수니까 한글로 파일명을 쓰는 센스도 잊지 않으셨는데요. 친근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 이들에게 있어 김연자는 마냥 바라만 보는 스타가 아니라 함께 호흡하고 교감을 나눌 수 있는 이웃 같은 가수입니다.
네네네. 바로 경찰서장. 아유, 30년을 활동했으니까 뭐 별거 다 했죠.
化粧落として。
아, 인사동에서. 우리 인사동에서.
それセーブ来たんだよ、みんなで。
우리 팬클럽이 한국에 오셨거든요. 제 콘서트에 맞춰서. 그래서 인사동에 놀러가지고 전부 다 한복 입고 찍은 거야. 와, これ懐かしいね。これでもそんな経ってないよね。
いや、でも。
지금 여기 사진 속에 계신 분들.
네, 이분도 계시고 이분도 있고, 여분 이 중간에 사카시. 이거 언니? 응. 다카시상도 있고 여분도 계시고.
7、8年前かい？
7、8もっとじゃない？
거의 가족이네, 가족.
もっと前だよ
네, 가족이에요. 뭐 어디 가나 같이 가주시고 또 이렇게 저는 한국에 꼭 같이 오시면 이런 자리를 꼭 마련하니까 우리나라 저기 맛있는 음식을 저기 대접하고 이러는 게.
それぞれのシワの数を数えたら分かるじゃん。
でもさ、7、8年前のことなんだけど、昔の話のような感じがするのよ。いろんなことがあっちゃったから。
ありすぎる。
ありすぎたよね。
제가 간둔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간둔다고 소문이 나서 전부 한 분 한 분 모셔가지고 저기 제가 해명회를 한 적이 있어요.
일본 활동 기간 1,400억의 수입을 올렸던 그녀. 그런데
우리나라 진짜로 나가서 살아야지 할 때는 돈이 하나도 없었어요. 막판에 알았어요. 막판에 제 개런티가 얼마고 그런 얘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저한테.